근데 색의 퍼짐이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오묘하지. 좀 달라. 이거 오늘 다 달 거야.
오늘은 가게 DP 조명들의 대격변이 있는 날입니다. 약 20개의 샹들리에를 뺐는데 새로운 조명들이 들어왔기 때문이었죠. 황금시대는 갔다. 몽글몽글 알록달록의 시대다. 한눈에 봐도 지금까지의 조명과는 뭔가 다르네요. 신 과장님이 이 빈 곳에 다 다셔야 한다고 하니 화이팅!
근데 이 색깔 예쁜데?
후렌치 내부 안감도 친환경 PET 펠트 소재입니다.
안 보이는 데까지.
무게도 가볍고 설치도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
뭐 다는데 다른 거랑 다른 거 없어요?
그냥 후렌치가 좀 요 가나구가 좀 특이하게 생겼다. 다는 거는 쉬워. 아, 이게 와, 자석이구나. 하하.
이렇게 스티로폼을 끼워 놓고 올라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 기스 나지.
기스 안 나게.
응.
송 실장도 조명 제거를 거듭니다.
웬만한 남자보다 낫지? <laughs> 우리 실장님.
진짜 좀 이상한 게 들어온 것 같아요.
이상하다고? 어딜 봐서 이상하다는 거지? 지금 우리 아이들을 지금 이상하다고 모욕한 거야? <laughs> 이 재질,
이 조명의 특징이 뭔가 했더니
천 패브릭? 이런 느낌이 들지?
네.
방음 재질.
방음 재질.
소리 새나가지 말라고 붙이는 그런 자재들 있잖아. 그럼 방음 재질로 만든 거고, 불에 타지 않는 방염 소재로 만들어졌다.
근데 굳이 조명에 방음이 필요한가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laughs>
근데 <laughs> 예. 소리가 난다면 얘가 소리를 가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회의실 같은 데서 쓰면 진짜 찰떡이다.
아하, 울리는 소리를 잡아준다는 거군요.
소재에 대한 혁명, 이 디자인에 대한 독특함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야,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눈알 뿅뿅이처럼
멀티 집중형.
집중형의 느낌을 띠고 있기 때문에
리모컨도 되니 조도나 색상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어. 자, 켰어. 꾹 누르고 있으면 조도가 낮아지고, 이렇게 주광색의 톤을 맞춰서 세팅을 해놓으면 업무 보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애들이 다 지금 요 리모컨에 물려 있는데, 지금 요 땅 봐봐. 불빛이 어쨌든 아래로 내려가니까 이 땅에 봤을 때
어,
이 조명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인테리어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고 활용도 있게 쓸 수 있어.
오. 아,
노란색으로 해놓으면 공간이 되게 따뜻해지잖아.
딱딱하고 사무적인 공간에 설치가 되면 이 몽글몽글한 디자인으로 많은 영감을 가져다 줄 것만 같아요.
되게 다양한 조명들이 있는데 색깔까지 다양화를 시켜서 되게 여러 가지 공간에 활용도 있게 쓸 수가 있어. 이 위에를 봤을 때 엄청 시크한 색깔인데 또 안에를 보면 좀 약간 파격적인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주황색 조명이 잘 없었단 말이야.
그래요.
이 색상을 잘만 활용한다면 엄청난 인테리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활용하면 진짜 인테리어 효과 만배, 이런 디자인은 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더 유니크해 보이는 것도 있고.
아, 그래요?
버섯 모양.
컨셉이네.
모자 3개. <laughs>
근데 색의 퍼짐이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오묘하지. 무조건 밝은 등, 밝은 등인데 요새는 그 추세가 되게 많이 바뀌어서 은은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또 공간도 세련돼 보이게 할 수 있는 그 조명 빛의 온도를 많이 선호하셔서
여기만 조명이 아니라 이 소재도 조명인 것 같아요.
조명의 불빛이 닿는 그 소재 부분까지도 다 조명이라고 포함을 시키는 것 같아.
맞아요.
지금 프렌치 부분까지 해서 다 일체감을 이루어서 디테일을 신경 써서 만들었다.
네.
그리고 이제 메탈 소재인데 이 메탈 소재를 가지고 가면서 이 방염, 방음 소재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딱딱한 느낌이 있다 하더라도 밑에서는 또 은은하게 또 얘가 조명들이 받쳐주니까, 그리고 이 조명이 홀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비정형열화가 되어 있어.
네.
이렇게 보면 엄청 밝아.
아, 밝아, 밝아.
밝지?
눈부셔요.
눈부시지?
네.
근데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이 조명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눈뽕이라는 현상이 없어지는 거야.
요즘엔 많은 조명들이 광원을 직접적으로 보지 않게끔 나오고 있다고 하죠.
광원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지 않게끔 하는 게 오히려 되게 택 하나하나 다 이렇게 등을 산 게 아니라 하나의 명품을 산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벽등 같은 경우는 한 8만 원 정도? 9만 원?
8?
8, 9만 원 정도? 이런 예쁜 애들 같은 경우에는 3, 40만 원대.
네.
근데 그래도 나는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
비싸다.
가격대는 꽤 나가지만 기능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유니크함을 갖추어 돈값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소재적으로나 또 이렇게 기능들을 갖고 갈 수 있다는 점에서 크게 점수를 주고 싶어.
얘는 더 방음이 잘 되겠어요.
이 아이?
네.
아, 이렇게 골이 있어서 또 보는 재미가 있어.
맞아요. 이거 진짜 재밌다. 볼수록 재밌어요. 약간 좀 미래적인 것 같아요.
이건 디자인이 90년대에 그린 미래 SF 영화의 감성 같지 않나요?
첨단된 주황색을 연출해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약간 나무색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주변 공간에 잘 묻어가면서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조명이잖아요.
그렇지. 비록 볼륨감은 좀 줄긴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이나 이런 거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는
눈이 확실히 한 번 더 가기 때문에 현대 인테리어에서 포인트를 주기에 적절한 조명이 아닌가 합니다.
보고 있어요?
프렌치도 제 소재야. 이게 우리가 지금 이 아랫부분만 보고 있잖아. 근데 얘는 이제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더 빛이 조금 더 넓게. 이 부분 보일까 모르겠다.
보이는데?
이 디자인들이 멀리서 봤을 때 이제 큰 거 말고 이제 펜던트 딱 하나로만 느낌 주고 싶을 때는 이런 디자인도 괜찮아.
관리 시 권고사항은 물티슈로 닦아주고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주면
그러면 드라이기까지 해야 뽀송뽀송해지죠.
그렇지.
뽀송뽀송해진다고 해요.
너무 번거롭지 않나요?
그렇다고 너 머리 안 말리고 살 거야? <laughs> 예를 들어 뭐 이제 커피를 쏟았다 그러면은 이제 탄산수 같은 거 그런 것도로 해서 잘 지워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간장이나 그렇게 약간 좀 헤비하게 좀 오염이 되는 그런 애들은 세제를 써도 돼. 왜냐면 천이니까.
아, 그래요? 그냥 나무나 얘나 관리 방법은 그다지 차이가 없다는 거네요.
그냥 어차피 이렇게 닦아내야 되는 존재들이야, 얘네들은.
이 조명은 처음 보면 조명인지도 모를 것 같아요.
뚜껑 같은데요?
뚜껑 같지.
상자 뚜껑 같은데요?
엄청 슬림해. 진짜. 조명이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되게 슬림해.
아, 이거는 약간 미니멀을 추구하면서 약간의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그리고 작은 식탁에는 요거 하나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근데 이런 거는 라면 튀어도 티도 안 나겠다, 그치? <laughs> 라면 색깔이랑 똑같으니까.
<laughs> 국물 튀어도.
<laughs> 볼수록 예뻐. 그 있잖아, 볼매. 좀 달라. 좀 오! 달라 지금.
이게 맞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야, 아니야, 이거는 실제로 해봐야 알아.
죄송한데.
왜냐면 내가 소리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뱉었지? 그러면 소리가 약간 안 퍼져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약간 머금어지는데 여기서는 소리 지르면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가버려.
네. 먹은 맛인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오.
뭐 실장님이 그렇다고 하시는데 뭐 알아서 뭐 판단하겠죠.
<laughs> 데시벨 측정기 내놔봐 잠깐. 야! 야!
좀 다른가?
달라! 야, 이, 야, 야. <laughs> 요새 그런 환경에 대한 이슈들이 많잖아. 친환경 소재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이 제품을 쓰는 것 자체만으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 연탄구멍 같아. 나는 근데 이게 너무 예뻐.
아, 이게 예쁘세요?
난 얘가 예뻐. 뿅뿅뿅뿅 이렇게 눈빛이 눈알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난 예뻐.
저는 역시 그린이 좋아요.
이거 보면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이런 게 다 있냐? 이게 조명이냐? 이렇게.
신기하면서도 네, 좀 흔히 보지 못한 거라서.
그러니까요. 이게 마그네틱 조명 같은 것도 되게 와, 되게 예쁘다 할 수 있는데 이건 또 다른 느낌으로 이제 처음 본 사람들이 받아들일 것 같아요. 이런 게 이게 뭐냐? 이렇게. 뭉클 조명과 파블로의 조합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걔네들의 특징은 다 약간
약간 예, 버섯. 얘네랑 조합을 한다고 쳤을 때.
버섯. 그럼 어둡나 싶은데 실상 이 밑에 가면 그렇게 막 답답하거나 어둡거나 이런 느낌이 안 들어.
아, 그러면 제가 이걸 떼가지고 저기도 한번 달아봐야겠어요.
현재 이 장소가 너무 밝다 보니 비교적 어두운 장소에서 한번
왜냐면 이 독립된 공간에서 얘가 또 어떤
어떤
달아서 빛이 어떻게
매력이 있는지 또
터치를 하는지.
퍼지는지 보겠습니다.
얘가 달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 원래 큰 등은 달기가 힘들어.
아, 맞네. 아, 그럼 제 여기 얘를 달게요.
<laughs> 갑자기 깨갱.
예. 얘를 달아볼게요.
<laughs> 깨갱.
<laughs> 이거는 최대한 금요일에 너무 헤비한 거라면 좀 그렇잖아요.
그치. <laughs>
빛은 달라요, 얘랑. 애초에 확산형이고.
애초에 확산형이고 얘는 집중형이다. 디자인의 느낌은 사실 제가 유니크해서 좋긴 한데 요 안에 이제 미팅되어 있는 등의 조화는 난 사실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서.
네.
집중형인데도 디자인을 따라 빛이 은은하게 넓게 퍼지면서 집중된 바닥면은 가장 밝게 비추네요.
단, 건, <laughs> 단, 건.
이상 비스로바에서 지금까지 이런 조명은 없었다. 파블로 조명을 소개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